예, 안녕하세요. 아카스탁 카페장입니다. 간단 종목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혹시 삼성전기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component solution 엠엘씨씨 때문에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사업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제 모듈 부분인데요. 이제 삼성전기에서 무엇을 또 만드냐면은 이제 카메라 모듈하고 통신 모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파이브지 같은 거나 카메라 모듈주 같은 거는 많이 떴었죠. 예를 들어서 엠씨넥스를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죠? 많이 올랐죠? 이천십구 년 많이 올랐는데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삼성전기는 많이 하락을 했어요. 이거 왜 그랬을까요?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원래 같은 경우는 삼성전기만 카메라 모듈을 삼성전자에 납품을 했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을 납품했었어요. 나머지는 삼성전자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거나 그래도 모자란 부분은 중소형 업체들에게 발주를 해서 납품을 받았는데요. 근데 이제 이천십팔 년 말에 이런 뉴스가 하나 뜨죠. 삼성전자가 협력사를 늘리겠다는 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엠씨넥스, 파트론, 뭐 파워로직스 이런 중형 기업들이 협력사에 선정이 됩니다. 이게 공통점이 뭘까요? 다 카메라 모듈 회사예요. 이천십팔 년 말 전과 후가 뭐가 다른가요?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당연히 이제 삼성전자는 이천십구 년부터 거의 모든 스마트폰에 트리플 이상의 카메라를 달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협력사를 선정했다는 것은 물량이 모자란다는 소리밖에 안 되겠죠. 그 전까지는 삼성전기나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해결을 했었는데, 삼성전기는 딱히 카메라 모듈에 대한 공장 증설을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모듈 부분에 대한 매출은 일정하거나 하락을 할 수가 있겠죠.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제 엠엘씨씨가 이제 원래 일본의 무라타가 일 위 기업이죠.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었는데 그에 따라서 삼성전기도 이천십팔 년까지 고점을 찍었는데 이것도 반도체와 똑같습니다. 엠엘씨씨 가격이 그렇게 쫙쫙 올라오고 있는데 이 떨어질 때 대비를 했어야 돼요. 이 정도의 매출을 뭘로 메꾸냐면은 모듈 부분에서 메꿔 써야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까지 하락하지는 않았겠죠. 이 모듈을요 했었어야 돼요. 근데 매출을 이제 다른 곳 옮기다 보니까 이제 엠엘씨씨에 대한 하락분이 맞춰지지가 않은 것이죠. 그리고 글로벌 둔화로 인해서 아이티 수요도 지금 떨어져 가는 중이고요. 지금 통신 모듈로 어느 정도 밥벌이를 하고 있지만 통신 모듈만으로는 이제 엠엘씨씨 하락분까지는 막기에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올해 계속 하락을 하는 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장기간 보유하시거나 또는 이 적정선에서 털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가는 이평선들에게 계속 막혀 있어요. 지금 결국에 사백팔십 일선까지 깨고 내려왔고요. 이 강력한 선을 깨고 내려왔다는 것은 또 올라가기도 어려워 보인다는 말입니다. 현재는 지금 육십일 선에 갇혀 있죠. 이 가격을 어디까지 올라가냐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 육십일 선에 맞춰서 매도를 하시거나 또는 반매도를 하시고 뚫고 올라갔을 때 다시 뭐 이런 자리 있죠. 십만 원짜리에서 덜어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모듈 수요 같은 것도요, 내년에가 더 피크일 수도 있고 엠엘씨씨 가격이 회복되는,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나는 시기도 내년입니다. 내년까지는 지켜보셔야 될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손절하시거나 아니면 장기간 묵혀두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글로벌 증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감이 안 잡힙니다. 좀 무서워요, 말씀드리기가. 육만 원까지도 갈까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잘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남성입니다. 네, 남성이 오늘 급등을 하고 있는데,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월에 알렉사 오토인가요? 지금 뉴스에는 나오지는 않는데 이게 이제 아마존에 팔월부터 판매한다는 이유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정말 이제 판매로 인해서 실적이 올라간다면은 현재는 이 수준을 유지하는 게 맞아요. 이 박스 내 수준을 유지하는 게 남성은 맞습니다. 이제 이런 호재로 상승을 했다가 이제 진정이 된 다음에 후에야 이제 실적 이슈로 올라가는 것이지, 지금 야 적용만 제대로 되면 실적이 얼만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는 너무 기대감에 꿈꿔 있는 듯 합니다. 로또 같은 느낌이랄까요? 로또 일 등 가격이 얼만데 왜 안 사냐 뭐 이런 느낌입니다. 물론 이 단계적으로 이 박스를 뚫고 올라가지 말란 법은 없겠죠. 하지만 이제 매물대를 한 번씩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있는 매물대가 여기, 그리고 여기, 그죠? 그리고 여기가 있습니다. 지금 해당하는 부분은 여기까지를 다 해당을 하고 있어요. 힘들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거래량들을 보시면은 너무 많이 터져 있어요. 이게 차트적인 신호에서는 이게 위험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상장 주수 대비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위험하다고 보셔야 될 게 많고요. 이제 종가가 지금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이런 자리 있죠. 저는 사천오백 원 턱밑 자리, 이런 자리에서 파시거나 다시 산다고 해서 하셨을 때는 이런 자리 있죠. 삼천사백 원 가까이 온 자리에서 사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합니다. 여기서 이평선의 의미는 큰 의미는 없어요. 이건 뚫리는 거 한순간이기 때문에 이게 더 상승을 하더라도 사천칠백오십 원 자리에서 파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단기 개념으로 갖고 가셔야 되지, 이제 좀 더 길게 보시면은 먹은 것도 다 토해내는, 오히려 하락이 될 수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 이번에는 일진다이아입니다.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는 어제 유상증자를 끝냈죠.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제가 가진 주주라면 당연히 여기, 여기가 삼만 칠천오백 원 선이 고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기 이상은 올라가기가 당장은 힘듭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가격이 이만 사천구백 원 정도 돼요. 구백오십 원인가 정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새 유상증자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유상증자에 따라서 매집이냐 또는 고점에 털어먹는 증자냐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고점에 털어먹는 증자는 아닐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는 수소차, 이제 국내 뭐 수소탱크 유일한 공급업체라고 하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수소차가 대중화가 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내년에도 수소차가 또 나올 예정인데, 현재를 봤을 때는 일단 고점 기본을 이제 삼만 칠천사백 원 정도로 받아두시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더 올라간다면 사만 원대에서 사만 원 초반대에서 그냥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유상증자를 했다고 오르기보다는 이게 당장 오르기는 솔직히 힘들어요. 그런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열 기업 중에 한 기업 정도가 그냥 오르기도 하는데, 지금 일진다이아가 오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가능성은 부족해 보인다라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박스권 매물대 잡자면 당연히 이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박스권대로 움직이시 바라겠고요. 너무 큰 투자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다음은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것도 제가 보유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애착이 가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월에 사고 이제 작년 시월에 이런 사태가 있고 난 다음에 저는 서진시스템의 분할 매수로 일명 이제 몰빵을 했었죠. 이제 이거는 멤버십 회원님들만 알고요. 이 수익률을 제가 무방에도 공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평단이 얼마 정도 됐었냐면은 삼만 칠천 원 정도 됐었습니다. 삼만 육천 후반대였는데요. 대충 뭐 이 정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 정도에서 갖고 있다가 이제 무상증자를 하고 난 이후에 버티다가 오월 달에 이제 회원님들하고 같이 매도를 했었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마 오십팔 퍼센트인가 정도 먹었을 겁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보고 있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서-, 서진시스템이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굉장히 좋은 주식은 맞습니다. 여러 가지 재료에 엮여 있기도 하죠. 뭐 전기차든 뭐 통신 장비도 엮여 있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다 할 폭발적인 사업을 하는 건 아닙니다, 서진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날 너무 많은 거래량이 나왔고요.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상장 주식수가 천팔백만 주입니다. 천팔백만 주고요. 여기 나온 거는 이제 오백만 주밖에 안 나왔는데 유통 주식수가 천백만 주니까 많이 나온 건 아니죠. 많이 나온 건 아닌데 지금 무상증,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상증자를 통해서 서진시스템이 매집을 시작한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장기적으로 봐야 될 주식이기 때문에 저는 이때 오를 때 빼고는 더 이상 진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물려 계신 분은 어떻게 하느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파이브지 전체적으로 움직일 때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봐야 됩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만 사천삼백 원 자리에서 서서히 매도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잡고 이 위에서 매도를 하시든 이 선에서 매도를 하고 그 위에 일부 비중을 갖고 가신 다음에 그 위에서 매도를 하시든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장기 투자용이지 그냥 지금 단기적으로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많이 올라가더라도 여기가 한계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 단기적으로는 한계이기 때문에 꼭 장기 투자만 확인하시기 바라겠고, 일단 거래량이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당분간은 그렇다고 서진시스템이 갑자기 거래량 빵빵 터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은 아니에요. 이런 것처럼. 그러려면은 어떤 이슈가 있어야 되거나 그 전에 어떠한 매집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런 행위가 보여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건 장기적으로 들어가셔야 되고, 일단 실적 정체기가 왔습니다. 이미 실적 정체기가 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것도 하반기, 이게 완전 사 분기쯤에나 돼서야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고, 사 분기 이후에, 사 분기 이후에나 확인해 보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이거는 갖고 갈 종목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파이브지 종목이라면은 이 타이밍에서는 되게 잘못 고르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많이 궁금하신 것 위주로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 네이버에서 이슈된 종목이나 이제 여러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종목을 뽑아서 종목 리뷰를 하기 때문에 많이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